Good morning 큐티 가족 여러분. 뜨거운 기도와 말씀이 있는 수요일 아침입니다. 흔들리는 울타리와 같은 인생을 어떻게 보내고 계시나요? 오늘도 오직 하나님만 바라보고 그분께만 마음을 토하고 그분의 인자하심을 바라봅시다. 그 첫 시작으로 말씀 묵상과 함께 힘차게 시작하는 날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함께 부를 찬송은 삼백사십이 장 어려운 일 당할 때입니다. 다 함께 일 절을 찬송하겠습니다.
어려운 일 당할 때 나의 믿음 적으나 의지하는 내 주를 더욱 의지합니다. 세월 지나갈수록 의지할 것뿐일세. 무슨 일을 당해도 예수 의지합니다.
내가 이제 세 번째 너희에게 가리니 두세 증인의 입으로 말마다 확정하리라. 내가 이미 말하였거니와 지금 떠나 있으나 두 번째 대면하였을 때와 같이 전에 죄 지은 자들과 그 남은 모든 사람에게 미리 말하노니 내가 다시 가면 용서하지 아니하리라. 이는 그리스도께서 내 안에서 말씀하시는 증거를 너희가 구함이니 그는 너희에게 대하여 약하지 않고 도리어 너희 안에서 강하시니라. 그리스도께서 약하심으로 십자가에 못 박히셨으나 하나님의 능력으로 살아계시니 우리도 그 안에서 약하나 너희에게 대하여 하나님의 능력으로 그와 함께 살리라. 너희는 믿음 안에 있는가 너희 자신을 시험하고 너희 자신을 확증하라. 예수 그리스도께서 너희 안에 계신 줄을 너희가 스스로 알지 못하느냐. 그렇지 않으면 너희는 버림받은 자니라. 우리가 버림받은 자 되지 아니한 것을 너희가 알기를 내가 바라고 우리가 하나님께서 너희로 악을 조금도 행하지 않게 하시기를 구하노니 이는 우리가 옳은 자임을 나타내고자 함이 아니라 오직 우리는 버림받은 자 같을지라도 너희는 선을 행하게 하고자 함이라. 우리는 진리를 거슬러 아무것도 할 수 없고 오직 진리를 위할 뿐이니 우리가 약할 때에 너희가 강한 것을 기뻐하고 또 이것을 위하여 구하니 곧 너희가 온전하게 되는 것이라.
그러므로 내가 떠나 있을 때에 이렇게 쓰는 것은 대면할 때에 주께서 너희를 넘어뜨리려 하지 않고 세우려 하여 내게 주신 그 고난을 따라 엄하지 않게 하려 함이라. 마지막으로 말하노니 형제들아 기뻐하라. 온전하게 되며 위로를 받으며 마음을 같이하며 평안할지어다. 또 사랑과 평강의 하나님이 너희와 함께 계시리라. 거룩하게 입맞춤으로 서로 문안하라. 모든 성도가 너희에게 문안하느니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너희 무리와 함께 있을지어다.
고린도후서 마지막 장입니다. 사도 바울이 굉장히 강한 어조로 마무리하고 있는 모습을 봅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이 절 마지막 부분 보면 내가 다시 가면 용서하지 아니하리라. 어휴, 아주 살벌한 분위기 아닙니까? 아, 그런데 이것이 그렇게 살벌한 분위기는 아니라는 것을 이렇게 문맥을 살펴보면 알 수 있습니다. 이전 방문 때 그렇게 간곡히 부탁을 했지만 아직도 변하지 않고 있는 성도들, 회개하지 않고 있는 완악한 마음들을 그가 들으면서 다시 너희들을 방문할 계획을 갖고 있는데 그때까지도 변하지 않고 회개하지 않으면 오늘 말씀처럼 다시는 용서하지 아니하리라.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한 가지 깨닫는 거는 우리 예수 믿는 이 믿음의 신앙이 그냥 바보스럽고 그냥 당하기만 하고 이용만 당하는 신앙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우리에게 이렇게 요구하셨습니다. 뱀처럼 지혜롭고 비둘기처럼 순결하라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주위의 사람들이 어, 너 교회 다니니? 어, 교회 다니는 사람은 잘 참는다며? 이것도 참아. 어, 예수 믿는다며? 예수 믿는 사람은 무조건 다 양보한다며? 이거 양보해. 이거 나한테 줘. 이런 식으로 예수 믿는다는 그 사실을 저희들이 당연히 남용할 수 있고 어뷰스할 수 있다라고 생각하는 거, 그거에 우리가 같이 놀아나면 안 되겠죠. 예수 믿는 사람이 그렇게 이용당할 수 있다라고 하는, 어, 버젓이 이용당하고 속으면서도 속는 거 알면서도 속아줘야 된다는 거, 그거는 아니겠죠. 뱀처럼 지혜로우라고 주님은 말씀합니다. 그리스도인들이 용서하고 참아내고 하는 거를 어, 주위에서 이용하면 안 되는 것이죠. 이용하도록 놔두는 것도 어쩌면 죄죠. 남에게 죄 짓게 하는 어, 그런 순진함이라면 그 순진함은 죄라고 어, 이야기할 수 있을 것입니다. 바울은 단호합니다.
어, 회개할 수 있을 때 회개하라는 것이죠. 하나님이 기회를 주셨을 때, 부르짖을 때, 응답하실 때, 그때 엎드려 회개하며 간구할 것을 어, 독촉하고 있는 이 바울의 마음을 우리가 같이 읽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어, 그러면서 너희들에게 우리의 연약함을 오해하고 있는데 실은 연약함이 아니다라고 이야기하고 오히려 그 안에서 그리스도의 강함이 있다. 그러면서 십자가를 얘기하죠. 사 절 그리스도께서 약하심으로 십자가에 못 박히셨으나 하나님의 능력으로 살아계시니 우리도 그 안에서 약하나 너희에게 대하여 하나님의 능력으로 그와 함께 살리라. 이게 십자가의 역설이죠. 힘이 없어서 십자가에 달려 죽는 것 같지만 그 안에 하나님의 엄청난 부활의 능력이 내재되어 있는 것이죠. 이게 성도의 어떤 정체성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저는 약함을 이렇게 이야기했으면 좋겠습니다. 던져진 달걀을 부드럽게 밟는, 받는 어, 기술이 약함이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달걀을 받을 때 여러분, 달걀이 그냥 손 내밀어 가지고 달걀, 생 달걀을 받으면 깨집니다. 그래서 사뿐히 받아야 됩니다. 살짝 받아야 됩니다. 그것이 약하게 받아야 되는 거라면 그것은 약해서 약해서 받는 게 아니라 그 달걀이 깨지지 않기 위해서 받는 약함이죠. 그 약함은 실질적으로 달걀을 살려내는 능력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우리 성도님들의 약함은 어, 생 달걀이 던져졌을 때 그것이 깨지지 않도록 받는 부드러움, 연약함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힘이 없어서가 아니라 깨지지 않기 위해서 받는 연약함. 이것을 오용하거나 남용한다면 그것이 죄라고 이야기할 수 있겠죠. 바울은 그러한 연약함 속에서 성도들을 용서하고 기회를 또 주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하나님이 기회를 주셨을 때 회개합시다. 죄를 지었는데도 하나님이 가만히 계시는 것 같다고요? 그래서 죄를 더 지을 수 있는 것 같다고요? 절대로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를 살리시려고 날계란을 받듯이 부드럽게 연약하게 받고 계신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고 하나님이 기회를 주셨을 때 엎드리는, 회개하는 저와 여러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어, 오늘 말씀 속에 어, 오 절에 보니까 너희는 믿음 안에 있는가 자, 너희 자신을 시험하고 너희 자신을 확증하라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이거는 현재 진행형 계속 동작을 얘기합니다. 아, 십 년 전에 세례받을 때 확인했다고요? 그 이후로는 확인한 적이 없다고요? 그러면 이 말씀에 순종하지 않은 거죠. 계속 확인하라는 거죠. 날마다 확인하라는 거죠. 내가 주 안에 서 있는가, 주 밖에 나가 있는가 확인하라는 것이죠. 그래야 내 믿음이 확고한가를 항상 검증하라는 것입니다.
저는 우리와 생각이 다른 사람을 만났을 때 우리의 믿음을 확인하는 기회를 갖습니다. 나와 뜻이 다를 때, 반대 의견을 내는 사람을 만날 때 내 믿음이 어디 있는가를 확인하는 기회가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꼭 내 믿음을 늘 확인할 수 있기를 바라고요. 마지막으로 오늘 고린도후서 마지막 절에 축도가 나옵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너희 무리와 함께 있을지어다. 그래서 모든 목사님들이 예배 끝날 때 축도를 하는 것은 정확하게 이 고린도후서 마지막 장 마지막 절을 본따서 따라서 하는 것이죠. 뭐 목사님이 찌어다 하는데 와 건방지게 반말을 하시네, 그런 게 아닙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너희와 함께 있을지어다 그리스도를 대신하여 선포하는 것이죠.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이거는 선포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축복이 당신들과 함께 있을지어다. 이게 바로 축도이죠. 이 축도에 아멘하고 받을 때 하나님의 놀라우신 이 축복의 은혜가 예배를 마치고 떠나가는 성도들의 발걸음 속에 있을 것을 분명히 믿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고린도후서 마지막을 마치면서 축도합니다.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님의 교통하심이 매일 아침 아침 영상으로 또 큐티 교재로 하나님 앞에 하루를 시작하는 모든 성도들 위해 있을지어다. 아멘. 내일 또 뵙겠습니다.